여러분, 이번 시간은 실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교과서 8쪽에서 11쪽이고요. 교과서 8쪽을 피면 변화하는 나라고 나오는데, 안녕 새롭게 만나는 나로 선생님이 적은 이유는 가장 큰 단원 이름이 안녕 새롭게 만나는 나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여러분 교과서 8쪽 한번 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새롭게 만나는 나. 그 다음에 이제 변화하는 나, 건강한 성, 이렇게 중단원 두 개가 있고요. 키와 몸무게가 쑥쑥, 요즘 내 몸이 부쩍 자라는 걸 느껴. 여러분 이제 5학년이죠. 5학년, 6학년, 중학교 1학년 이 시기에 가장 여러분들의 키가 폭발적으로 크고 덩치도 커지게 됩니다. 이때 이제 첫 번째 과제, 여기 교과서에서 키와 몸무게가 쑥쑥 이제 요즘 자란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초등학교 1학년 때와 지금의 나를 비교하는 표를 만들어 완성해 보도록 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교과서 11쪽을 참고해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변화하는 나, 건강한 성, 아까 배운다고 여기 중단원 있었죠. 이 단원을 배우면 우리는 관계 형성 능력과 실천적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를 수 있고요. 이제 또 이거는 건강한 성과 또 변화하는 나 둘 다 관련이 있는 내용인데, 내 몸이 점점 어른스럽게 변하는 것 같아. 궁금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해. 친구와 다른 모습을 서로 인정하고 존중해 라고 나와 있고요. 네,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계속 성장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몸과 마음, 생각이 계속 자랄 것입니다. 변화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살펴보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실천해 봅시다. 초등학교 1학년 때와 지금의 나를 비교해보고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야기해봅시다. 네, 아까 선생님이 참고하라던 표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를 생각이 안 나면 그냥 이거를 그대로 해서 작성해도 괜찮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더 추가해도 돼요. 몸의 변화, 키, 몸무게, 아는 것의 변화, 감정의 변화, 관계의 변화, 그 다음에 내가 생각했을 때 가장 나에게 크게 일어난 변화. 1학년 때는 이랬는데 5학년 때는 이럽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교과서 10쪽 변화하는 나. 아동기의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의 특징 및 발달의 개인차를 알아 자신을 이해해요. 오늘 배울 유의점이죠. 다음으로 아동기에 건강하게 발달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알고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 노력해요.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이라는 거는 신체적, 키, 몸무게 변화하는 거, 인지적. 여러분들이 아까 봤듯이 1학년 때는 구구단을 잘 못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구구단을 할 수 있죠. 그게 인지적 변화, 정서적 변화. 예전에는 이것도 재밌고 저것도 재밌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조금 덜 재미가 덜 있고 좀 재미없다. 아니면 예전에는 이런 것도 화가 났었는데 알고 보니까 지금은 이제 화가 안 난다. 또 사회적 발달의 특징. 여러분들이 1학년, 2학년 때는 존댓말을 하는 친구도 있고 잘 못하는 친구도 있었을 텐데 5학년 되니까 어른분들, 예를 들어 교장 선생님을 만나면은 이제 존댓말이 잘 할 수 있다. 이런 게 사회적 기술 이런 것들이 발달하는 것이 사회적 발달. 그런 것들의 특징과 발달의 개인차를 알아서 자신을 이해해보는 것에 유의점을 가지도록 할 거고요. 또 이제 여러분들 키가 커야겠죠. 나중에 여러분들 어른이 됐을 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되고 싶은 키. 남자는 대한민국 남자 평균 키가 174인데 나는 180까지는 자라고 싶어. 약간 그런 게 있듯이 건강하게 발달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알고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유의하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교과서 10쪽이고요. 생각나무, 다정이와 쑥쑥이의 성장 이야기. 다정이와 쑥쑥이는 쌍둥이입니다. 둘은 태어나서부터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네, 쌍둥이 애기였을 때 사진, 이게 한두 살 때였을까요? 이건 한 어린이집? 지금 한 초등학교? 아, 아닌가요? <laughs> 5살이 되자 함께 유치원에 다니고 8살 때 손을 잡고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네, 이렇게 입학을 했고요. 사진처럼. 다정이와 쑥쑥이가 5학년이 되었습니다. 둘은 매일 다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다정이와 쑥쑥이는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궁금합니다. 아, 지금 보니까 남자 여자네요. 보통 쌍둥이는 같은 성별인 경우가 많는데 이란성 쌍둥이인가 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요즘 들어 다정이와 쑥쑥이에게는 어떤 변화가 나타나고 있나요? 이제 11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내 몸과 마음, 생각이 자라요. 요즘 나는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지금의 나는 어렸을 때와는 많이 다릅니다. 예전보다 키가 많이 크고 몸무게도 늘었으며 생각하고 느끼며 표현하는 것들도 달라졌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현재 우리는 아동기 후반에 속해 있습니다. 이 시기는 우리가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으로 많은 변화를 겪으며 성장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동기 발달의 특성을 알고 자신의 발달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용어 설명. 아동기는 인간의 성장 과정 중 6세에서 12세에 해당하는 초등학생 시기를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몇 살이죠? 5학년 12살, 네, 여기에 포함됩니다. 또 인지. 아까 선생님이 인지에 대해서 말했죠. 1학년 때는 구구단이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어렵지 않다. 인지란 어떠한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여 알고 있음. 좀 지식과 관련된 그런 개념입니다. 를 의미합니다. 신체적 발달. 아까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이 있다고 했었죠. 유의점에. 선생님이 유의점 문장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아동기의 신체적, 인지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의 특징 및 발달의 개인차를 알아 자신을 이해해요. 신체적 발달. 키가 커지고 몸무게가 늘어납니다. 남녀의 신체 차이가 나타납니다. 운동 능력이 발달합니다. 운동 능력이라 하면은 이제 예전에는 계단 두 칸 올라가기도 힘들었는데 세 칸도 점프할 수 있다. 이런 능력이 운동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두세 칸씩 계단을 뛰어다니란 말은 절대 아니에요. 계단에서는 다치지 않도록 한 칸씩 가세요. 정서적 발달, 감정이 자주 변합니다. 감정 표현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어렸을 때는 보통 자기의 감정만 생각하다가 이제 친구들의 감정도 서서히 알 수 있게 되죠. 또 인지적 발달, 지식이 풍부해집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창의력, 집중력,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이게 적용된 실제적 사례에 대해서 선생님이 말해볼까요? 여러분, 초등학교는 수업이 40분으로 구성되고 쉬는 시간 10분이죠. 근데 이제 중학교가 되면은 여러분들의 창의력, 집중력, 기억력이 좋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업 시간이 45분, 그 다음에 쉬는 시간 10분. 고등학교가 되면은 수업 시간 50분, 그 다음에 쉬는 시간 10분. 이렇게 실생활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창의력, 집중력, 기억력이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예시가 되었고요. 또 사회적 발달, 우정, 신뢰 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친구들과 가깝게 지내고 서로 협력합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합니다. 네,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또 보시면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할 수 있어요. 인지적 발달과 관련이 되어 있고요. 사회적 발달과 관련된 거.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맞아. 친구가 무거운 것을 만약에 혼자 들고 가고 있다면은 도와주는 그런 사회적 발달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아까 참조하라고 했던 표가 있고요. 이렇게 오늘 수업이 끝이 났는데, 오늘의 과제, 아까 말했듯이 이 표 1학년 때 5학년 때의 변화에 대해서 적어서 제출해주면 되겠고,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또 굳이 당부하고 싶은 말은, 아직 여러분들이 배우지 않은 내용인데 여러분들은 한참 키가 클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이 들어간 우유나 이제 고기 같은 거를 꼭 잘 챙겨 먹고, 또 일찍 자는 습관을 갖도록 하세요. 키가 가장 많이 자라는 시간이 과학적으로 밤 10시 정도에 잤을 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여러분보다 어른이잖아요. 선생님이 이제 드는 생각이, 선생님도 막 핸드폰 같은 거 좋아했어서 밤늦게까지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와서 드는 생각은 그때 그 게임이 뭐라고, 지금 좀 더 일찍 잤으면은 지금 키가 좀 더 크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막 여러분들 TV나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막 잘생기고 키 큰 사람, 막 키 큰 사람 보면은 183, 188 막 이렇게도 되잖아요. 선생님이 그거에 조금 안 되는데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약간 계속 드는 생각이, 아, 그때 핸드폰 게임 그게 뭐라고, 키가 한 2, 3cm만 더 컸으면은 걔네나 나나 이제 똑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키가 클 수 있도록 밤늦게까지 핸드폰이나 게임 같은 거 하지 말고 키가 클 수 있도록 일찍 자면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다 크고 나서 선생님의 지금 하는 말이 떠오를 수가 있어요. 아, 초등학교 5학년 때 선생님이 일찍 자라고 해서 자둔 게 내 키가 이렇게 크는데 정말 도움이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일찍 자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과제 제출 잊지 마시고요. 오늘 수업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